케이비에스 창원방송총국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을 맞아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밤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여섯 시간에 걸쳐 근로자의 날 특별기획을 마련해 생방송합니다.
생방송 노동자의 도시, 여기는 창원입니다. 인류 역사를 탄생시킨 노동의 역사와 의미, 근로자의 날을 맞는 오늘의 현실을 짚어봅니다.
특별기획 다큐멘터리 이 부작 노동의 역사와 미래. 대한민국을 만든 노동의 힘과 영광, 그 속에 가려진 근로자들의 땀과 눈물, 새로운 대한민국을 창조할 노동의 미래를 그려봅니다.
특별기획 별의별 중계, 노동 없는 하루. 다양한 직군에서 종사하는 근로자 열네 명과 캠핑장에서 보내는 하루를 유쾌하게 중계하는 힐링 캠프를 마련합니다.
특집 토론, 경남형 일자리 사회적 대타협 가능한가? 위기의 경남 경제 상황에서 경남형 일자리 창출 가능성을 타진하고 이를 위한 노사민정 대타협의 조건을 토론합니다.
특별 강연 제사 차 산업혁명, 노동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노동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기업과 근로자, 정부의 역할은 무엇인지 계명대 임운택 교수의 명강의를 만나봅니다.
특집 라이브 콘서트 하이파이브 창원, 안치환, 홍진영, 김태우, 모모랜드, 청하 등 국내 최정상의 가수들과 함께 근로자의 날을 기념하는 축제장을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케이비에스 창원방송총국이 여섯 시간에 걸쳐 야심차게 마련한 근로자의 날 특별기획 프로그램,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창원시와 함께합니다.